솟아올라라 생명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할렐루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치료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할렐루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주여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축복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할렐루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기쁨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할렐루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쉐마에 대해서 들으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나누려고 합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면 생명수가 흘러 넘쳐서 정말 솟아나는데 그것이 바로 말씀이어야 되죠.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정말 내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친다. 그러니까 기쁨의 샘물, 생명의 샘물, 축복의 샘물, 치유의 샘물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치유된다는 말씀이죠. 근데 오늘 말씀 쉐마 들으라. 그러면 너희가 천국의 삶을 살 것이다. 성도가 실천할 덕목이 오늘 말씀에 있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덕목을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 말씀 안에서 말씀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신명기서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함께 읽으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라. 그러니까 하나님 여호와라 이렇게 말씀하죠. 오 절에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오 절에 보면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야훼 하나님을 사랑하라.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다해 전적으로 내가 전심을 다해서 그냥 주님을 어, 다해서 찬양하고 막 열심히 주님의 어, 정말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죠. 성품을 다해서 내가 너에게 준 것이 뭐야? 내가 너에게 준 것이 뭐야? 은사 줬어요? 뭐 능력을 줬습니까? 뭐 무엇을 줬어요? 그냥 정말 그렇습니다. 그냥 캐릭터를 가지고 우리가 그냥 열심히 주님을 섬겨야 되는 거죠. 힘을 다해서 그냥 온 힘을 다해서 내가 있는 온 힘을 다해서 내게 있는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요즘에 이렇게 전적으로 전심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쉐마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들은 얘기지만 하나님께서는 신학의 덕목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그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준수하고 또 가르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배우고 가르치고 배우고 가르치고 우리는 말씀을 전하는데 전심을 다하라. 너의 일은 전도하는 일이다. 전무하라. 그거 직무를 다하라 이렇게 신약에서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내가 배우고 준수하고 또 가르치고 그러니까 가서 제자 삼아서 뭐예요? 세례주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가르쳐 행하게 해라. 그래서 지켜 행하게 하라. 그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 쉐마라는 것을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 없죠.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 그냥 사랑인 그 자체 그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사랑하고 너도 사랑하고 우리가 함께 사랑하는 것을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정말 제가 어릴 때 보면은 어 저희가 이렇게 이제 한옥집이 옛날에 이제 그 중부지방의 한옥 전통 한옥집이었었는데요. 아버님이 뭐 이렇게 그 글씨를 잘 쓰시니까는 그걸 가지고 이제 뭐 기둥에다가도 무슨 말씀을 쫙 써놓고 한문으로 또 들어온 문에다가도 뭐 어 복, 복, 복자하고 장수하는 수, 숫자를 크게 그냥 어마어마하게 크게 그거를 문에다 붙여놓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그게 막 저기 막 그 어 고사성어 같은 것도 막 이렇게 집안에 좋은 얘기들을 딱 이렇게 붙여놓고 그러셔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랬지. 한문을 뭐 우리가 잘 모르니까 그냥 붙여놨나 보다. 우리는 어릴 때 그렇긴 했지만 대충은 알죠 무슨 얘기지. 그런데 하나님도 그런 말씀을 세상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너희가 마음판에 새기고 너희들이 그냥 여기저기 다 붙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이. 그러니까 마음판에 새겨서 네가 이렇게 정말 글쎄 제가 그 어떤 그 성경 영화를 보니까 막 십계명을 새기는데 그냥 불이 와 막 불이 날라와 가지고 그냥 그 어 저기 돌판에다가 막 글씨를 쓰는 어떤 그런 영화를 봤어요, 제가요. 어, 십계명을 이렇게 이렇게 만든 하나님의 막 그 새기는 거를, 야, 대단하더라고요. 불이 막, 막 글씨를 쓰는데요. 정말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우리 마음판에 그냥 성령의 불이 들어와가지고 그냥 말씀을 팍 새겨놔야 되는 거죠. 칠 절에 보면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어, 길에 행할 때에든지 앉으나 서나 누워서나 어, 정말 누울 때든지 너희들은 강론하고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알아야 가르치죠. 내가 준행하면서 그들에게 가르쳐라, 자녀에게. 그러니까 내 식구들한테 말하라는 거잖아요. 내 식구도 그렇고 나가서도 그렇고 우리는 누나 자으나 뭐 어, 길에서나 어디에서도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딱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음판에 새겨서 그냥 막 불, 성령의 불로 새겨놨으니까는 그 말씀이 나오는 거죠. 생수의 강이 넘쳐서 흘러나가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말씀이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팔 절에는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며, 또 여기다가도 매고 또 해내는 거잖아요. 기호를 삼으며 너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래요. 그러니까 그냥 어디에도 그냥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자꾸만 나한테 되새김질해서 마음판에 새겨진 그 말씀 때문에 그 말씀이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전도의 일을 직무하는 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릴 축복은 영적 어, 생명이 풍성하고 번성하는 거라면 우리가 말씀이 충만해서 말씀이 왕성해 정말 그렇습니다. 수가 왕성해지더라 그러잖아요. 말씀이 그냥 너무너무 그냥 많이 있으니까는 날로 날로 수가 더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 문설주, 집 문설주에 바깥에 붙이고 그 기록할지라 그랬어요. 아까 좀 전에 말씀했지만 그냥 우리 대문에 큰 대문에 바깥에 이렇게 딱 하나님이 아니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 아버지 인간의 아버지가 <laughs> 육신의 아버지가 그냥 그걸 써서 붙여놓으면은 야 그게 저게 복복자구나. 어 저게 장수할 숫자인가 보다. 그리고 이제 그냥 그렇게 알죠. 우리가 아는데 그게 해마다 이렇게 붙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저거를 성경으로 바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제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그 모든 말씀, 법도나 규례나 율례나 그것을 지켜 행하면 내가 복을 누리고 장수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복복 장수 숫자를 써 넣었는데 하나님 말씀을 정말 지키고 행하면은 정말 장수하고 네가 복을 받으리라 그랬거든요. 그 답은 어디에 있어요? 성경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 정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우리는 순종의 축복을 받아가지고 내가 그 주거하는 땅에 어디든지 네가 들어가는 그 땅에는 건축하지 않았어. 네가 건물을 건축하지 않았는데 아름다운 성읍을 네가 얻으리라.
아, 그냥 멋진 건물들을 얻는다는 거예요. 거기에 네가 채워지지 않은, 어, 정말 그래서 아름다운 물건도 없이 들어갔는데 아름다운 물건으로 가득한 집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 와서 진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맨바닥에 시작했지만은요, 정말 지금은요 너무너무 많이 그냥 풍성하게 채운 모습을 보면서 아, 이런 거구나. 하나님은 아름다운 물건으로 채워가신다. 내 거, 내가 채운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채워가는 거. 그게 뭐예요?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는 거야. 우리나라의 그 교회들을 세워놓고 하나님 얼마나 복을 줬느냐. 어? 뭐 먹을 거 입을 거 없이 막 줬는데도 막 그냥 갈증을 느끼면은 어떡하냐. 저번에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복을 주신 것은 정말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그냥 전적으로 그냥 주님을 사랑하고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뭐라 했냐면 내가 파지 않은 우물을 준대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께서는 그냥 모든 것을 채워줘. 우리 처음에 여기 오자마자 그냥 어, 제일 먼저 달아준 게 뭐냐면 어떤 집사님이 알카리수, 그 비싼 알카리수를 그냥 수도꼭지에 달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요, 하나님이 그냥 다 공급하는 거예요. 뭐 돈이 있어서 뭐 하나님 나라 일하는 거 아니에요. 너는 뭐해? 전도의 일에 전만. 전도의 일에만 너는 그 직무를 다해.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디모데 삼 장 십육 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십육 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으로 교육해. 그러면은 그들이 모든 선한 일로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정하며 어 정말 온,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멋진 사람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파지도 않은 우물을 준대요. 얼마나 감사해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뭐랬냐면 내가 심지 않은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얻게 한대요. 그러니까 열매를 먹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그런 것을 보면서 아유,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복이 터졌습니다. <laughs> 생수의 강물이 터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냥 우물이, 우물을 파는데 그냥 우물이 펑 터진 것처럼 생수가 그냥 탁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이래가지고 그냥 우리가 얼마나 마음껏 먹고 마십니까? 이제 하나님이 그냥 이제 저 경고하는 게 좀 덜 먹어. 좀 조금 먹어라 그러잖아요. 응? 좀 금식되고 좀 그래라 그래. 그냥 먹는 것만 그냥 찾아서 먹지 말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를 배불리게 먹게 한다는 거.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굶지 않아요. 왜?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은 더 풍성케 하기 위해서 오셨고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는요 풍성하게 정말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시죠. 정말 그렇습니다. 썩고 문드러진 걸 먹지 않아요. 상한 것을 먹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거는 먹지도 말라 그랬어요. 상한 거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하나님 백성들을 인도해서 가지고 인도내셨어요. 광야로 인도해서 인도내셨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부한 게 뭐 같아요? 하나님이 당부한 거는요, 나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복종가지고 그냥 먹을 거 입을 거 그냥 내가 사는 거 다 내가 아름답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말씀을 잊지 마, 나만 잊지 말어. 그리고 네가 다른 신을 쫓지 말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면 다 내가 이 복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하나님 아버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냥 모든 세상에 있는 것이 다 <laughs> 내 것이네요. 내가 그리고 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에, 정말 그렇습니다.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우리는 삶 속에 정직히 행하고 공의를 행하고 의를 행하라. 하나님 항상 그래서 치드케누 의, 의를 행하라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의의 하나님이에요. 의의 하나님을 믿는 자는 의를 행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잖아요. 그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 여호와 로이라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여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자는요 너무나 사랑해요. 그냥 질투하듯이 사랑해요. 너무너무 사랑해요. 사람은 뭐 강아지를 좋아하다가 막 이쁘다가 막 강아지가 그냥 어 저기 뭐 상황이 어떻게 안 되면 그냥 버리잖아요. 인간은 인간 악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면 안 돼요. 그 이쁠 때는 그냥 막 쪽쪽 빨다가 그냥 싫으면 갖다 버리면 되겠어요? 애도 죽이는 세상 아니에요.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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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간이에요. 그게 인간이 아니죠. 잘못된 삶을 살면 안 되죠. 마땅히 내가 할 의무와 책임은 다 해야 되는 거야. 부모로서 자녀로서. 어, 내가 할 도리를 해야지 복을 받는 거지. 하나님께서 내가 다 준대잖아요. 먹을 것도 주고 내가 아름다운 성읍도 주고 내가 너에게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 찬 아름다운 집도 주고. 하나님 그랬잖아요. 내가 너에게 큰 집을 주리라 그랬어요. 내가 너를 배불리 먹게 하리라. 내가 다 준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되는 거예요. 섬기면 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내 말씀에 너는 그냥 거기에 귀 기울여. 그리고 너는 들어. 쉐마 들어. 그러면은 내가 너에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정말 그렇습니다. 떡반죽에 반죽 다 그냥 어디에도 그냥 다 준대요. 복을. 그냥 나가면 다 하나님의 것이 누구 거예요? 다 내 것입니다. 우리 것이에요. 우리 것. 그러니까요 우리는 정복하며 다스리며 어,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기근이 오고 아무리 환란이 오고 고난이 온대도요 하나님 백성들은요 죽지 않습니다. 더 잘 되죠. 어떤 그런 어떤 그 위기가 기회가 돼서 복을 받는 건 뭐냐? 내가 아름다운 것을 내가 내가 너에게 주리라 그랬어요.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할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시고 또 그 하나님 말씀 안에 말씀 중심으로 살아서 어 정말 우리가 성도가 해야 할 실천할 것이 무엇인지 이 신앙의 덕목이 무엇인지 정말 그렇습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것들을 잊지 마시고 정말 선한 어, 행실로서 온전케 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